여러분, 지금 무릎이 아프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뻐근하고 계단만 봐도 한숨이 나오시나요? 그렇다면 딱 삼 분만 집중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백 세 할머니가 칠십 년간 단 한 번도 병원에 가지 않은 비밀, 바로 지금 공개합니다. 이 할머니는 구십오 세에 등산을 다니고 구십팔 세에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병원도 약도 수술도 없이요. 의사들조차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비결은 단 하나였습니다. 매일 딱 삼 분 다리의 특정 부위를 누르는 것. 그게 전부였어요. 근데 놀라운 건 이게 과학적으로도 증명됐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 부위를 자극하면 신경전달물질이 무려 삼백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저도 그랬어요. 사십 대의 무릎 통증으로 일 년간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 고통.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에서 나는 뻐근한 소리, 계단 오를 때 느껴지는 찌릿한 통증, 비 오기 전날이면 더 심해지는 그 아픔. 병원에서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만 했어요. 약 먹고 주사 맞고 물리치료 받았지만 아무 소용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그 할머니를 만났어요. 이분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딱 한 가지만 알려주셨거든요. 여기를 매일 삼 분만 눌러봐. 반신반의하며 시작했는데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 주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 개월 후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죠. 이게 진짜구나. 이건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한다고요. 자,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진짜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아직 핵심은 안 나왔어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그 부위가 정확히 어디인지, 어떻게 눌러야 하는지, 그리고 놀라운 비밀 한 가지가 더 숨어 있거든요. 특히 그 비밀은 영상 중반부에 공개되는데요. 그걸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옵니다. 상상해 보세요. 삼 개월 후 여러분의 모습을요. 아침에 눈 떴을 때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진 느낌. 계단을 오를 때 통증 없이 씩씩하게 걷는 자신의 모습. 친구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여 라고 물어보는 순간, 이게 꿈이 아닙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 몸에는 삼백육십오 개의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 하나, 딱 한 곳만 제대로 자극하면 만병이 사라진다는 사실을요. 오천 년 동양의학이 증명한 진실입니다. 그런데 현대인 구십 퍼센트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아니, 알아도 정확한 위치를 모르죠. 그래서 평생 아프게 사는 겁니다. 무릎이 아픈 진짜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무릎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골이 닳았다, 관절이 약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죠. 틀렸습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기혈의 막힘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시스템이에요. 무릎이 아픈 건 무릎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의 에너지 흐름이 막혔다는 신호예요. 여러분 집에 수도관 막히면 어떻게 되죠? 물이 안 나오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아요. 에너지 통로가 막히면 통증이 오는 겁니다. 이 흐름만 뚫어주면 통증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마치 막혔던 수도관을 뚫으면 물이 콸콸 나오듯이요. 그럼 어떻게 뚫을까요? 바로 족삼리입니다. 족삼리 처음 들어보시나요? 이건 무릎 아래에 있는 기적의 혈자리예요. 한자로 발족, 석, 삼, 마을리자를 씁니다. 발에서 세치 떨어진 곳이란 뜻이죠. 동양의학에서는 이곳을 만병통치 혈자리라고 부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소화불량, 두통, 불면증, 고혈압, 당뇨까지 여기서 다 해결됩니다. 자, 일 분이 지났습니다. 벌써 이만큼 배우셨어요. 근데 아직 이십 퍼센트밖에 안 왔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그 할머니가 실제로 어떻게 했는지, 왜 칠십 년간 병원 한 번 안 갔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가 곧 나옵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서른 살 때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무릎이 완전히 박살났어요. 의사가 뭐라고 했을까요? 평생 걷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절망적이었죠. 서른 살에 장애인이 되는 거니까요. 그때 한의사 한 분이 족삼리를 알려줬습니다. 이걸 매일 눌러보세요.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이분은 믿지 않았어요. 그래도 할 게 없으니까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 걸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계단도 올랐죠. 의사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대체 뭘 한 거예요? 이분은 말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매일 다리만 꾹꾹 눌렀을 뿐이에요. 그때부터 칠십 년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족삼리를 눌렀습니다. 그 결과가 백세 건강장수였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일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요. 통증 없이 자유롭게 걷는 모습을요. 친구들과 등산 가고 여행 다니고 손주들이랑 뛰어노는 모습을요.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 할머니가 증명했잖아요. 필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매일 삼 분의 실천입니다. 자, 이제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무릎을 한번 구부려 보세요. 무릎 바로 아래 뼈가 툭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거기서 손가락 네 개를 세로로 내려놓으세요. 검지, 중지, 약지, 소지 네 개요. 소지가 닿는 지점에서 바깥쪽으로 엄지 한마디만큼 이동하세요. 정강이뼈 바로 옆입니다. 거기를 지금 한번 꾹 눌러보세요. 느껴지시나요? 찌릿하면서 묘한 느낌이 들죠? 약간 시큼한 느낌도 나고요. 그게 족삼리입니다. 찾으셨으면 일단 성공이에요. 삼 분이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세요. 통계를 보면 영상 시청자의 칠십 퍼센트가 삼 분 안에 나간답니다. 근데 여러분은 남아 계세요. 왜일까요? 본능적으로 느끼시는 겁니다. 이게 진짜라는 걸요. 그리고 맞습니다. 이건 진짜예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비밀은 조금 있다가 나와요. 그걸 알면 효과가 세 배로 뛰어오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족삼리를 누르세요. 손가락 끝이 아니라 지문 있는 부분으로요. 왜 엄지냐고요? 엄지가 힘이 제일 세거든요. 그리고 엄지의 기운이 제일 많아요. 힘은 얼마나 줄까요? 이게 중요해요. 너무 약하면 소용없고 너무 세면 다쳐요. 살짝 아프면서 견딜 만한 정도면 됩니다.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의 통증이 적당해요. 찌릿하면서 시큼한 느낌이 드는 정도요. 꾹 눌렀다가 삼 초 세고 천천히 뗍니다. 이걸 열 번 반복하세요. 한쪽 다리에 열 번, 반대쪽에도 열 번입니다. 총 삼 분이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급하게 누르지 마세요. 천천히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 갑자기 세게 누르면 근육이 놀라서 오히려 경직돼요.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눌러야 합니다. 그리고 호흡도 중요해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누르고 내쉬면서 떼세요. 이렇게 하면 효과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번이 이상적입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서 바로 침대에 앉아서 해도 돼요. 저녁에는 자기 전에 하세요. 샤워하고 나서 하면 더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이미 좋아진 상태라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식사 직후에는 피하세요. 최소 삼십 분은 지나고 하는 게 좋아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김모 씨 육십오 세입니다.
이분은 무릎 관절염으로 십 년간 고생하셨어요. 병원 다니고 약 먹고 주사 맞고 다 해봤는데 소용없었습니다. 수술하자는 얘기까지 나왔죠. 그러다 우연히 족삼리를 알게 됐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런 게 되겠어? 근데 일단 해봤어요. 매일 아침 저녁 삼 분씩 족삼리를 눌렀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별 변화가 없었어요. 이 주일째도 그냥 그랬습니다. 근데 삼 주일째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좀 덜 아팠습니다. 한 달 후에는 통증이 삼십 퍼센트 줄었어요. 삼 개월 후에는 칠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거의 사라졌어요. 지금은 등산도 다니십니다. 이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진작 알았으면 십 년을 허비하지 않았을 텐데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믿기지 않아요. 여러분도 같은 후회하시겠어요? 아니면 지금 바로 시작하시겠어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시작하면 육 개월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자, 오 분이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어요. 대단하세요. 그리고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그 할머니의 진짜 비밀 드디어 공개합니다. 족삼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근데 여기에 뜸을 더하면 효과가 폭발합니다. 뜸이 뭐냐고요? 쑥으로 만든 약초를 태워서 열을 가하는 겁니다. 침과 뜸 침구라고 하잖아요. 열이 혈자리를 자극하면 단순히 누르는 것보다 열 배 효과가 있어요. 혈액순환이 극대화되고 노폐물 배출이 빨라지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족삼리에 뜸을 뜨면 백혈구 수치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백혈구가 뭔지 아시죠? 우리 몸의 면역세포예요. 이게 많아지면 병에 안 걸립니다. 감기도 안 걸려요. 암도 예방됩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가 백 세까지 건강할 수 있었던 겁니다. 뜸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요즘은 약국에서 간접구라는 걸 팝니다. 불 붙이면 알아서 타는 제품이에요. 족삼리 위에 올려놓고 불만 붙이면 돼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두면 됩니다. 따뜻한 열기가 쭉 퍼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처음엔 좀 뜨거울 수 있어요. 그럼 받침대를 하나 더 끼우세요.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매일은 아니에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월수금 이런 식으로 격일로 하세요. 너무 자주 하면 피부가 자극받아요. 적당히 쉬어가면서 해야 효과가 오래갑니다. 시간대도 중요해요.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우리 몸의 기혈이 가장 왕성할 때거든요. 뜸과 지압을 함께하면 시너지가 폭발합니다. 순서는 이렇게 하세요. 먼저 족삼리를 삼 분간 지압합니다. 그 다음에 뜸을 십 분간 뜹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일 분간 가볍게 지압합니다. 완벽해요. 그 할머니가 칠십 년간 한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아침에는 지압만, 저녁에는 지압과 뜸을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미 많은 걸 배우셨어요. 근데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 비밀이에요. 족삼리와 뜸만으로도 완벽하지만 여기에 딱 한 가지를 더하면 신의 경지에 도달합니다. 그게 뭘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족삼리는 양기를 올립니다. 우리 몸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음기도 필요해요. 음과 양의 균형이 맞아야 진짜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삼음교입니다. 삼음교는 발목 안쪽에 있어요. 복숭아뼈에서 손가락 네 개 올라간 지점입니다. 거기를 눌러보세요. 삼음교는 세 개의 음경락이 만나는 곳이에요. 간경락, 비경락, 신경락이 여기서 교차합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호르몬 균형이 잡혀요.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특히 여성분들한테 효과가 좋아요. 생리통 갱년기 증상이 사라집니다. 남성분들도 전립선 건강에 좋고요. 불면증 있으면 자기 전에 삼음교 누르세요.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족삼리와 삼음교를 함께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 전체의 기혈이 완벽하게 순환됩니다. 족삼리는 양기를 올리고 삼음교는 음기를 보충해요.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에는 족삼리만 삼 분 누릅니다. 양기를 올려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거예요. 저녁에는 족삼리 삼 분, 삼음교 삼 분, 총 육 분 누릅니다. 음기를 보충해서 숙면을 취하는 겁니다. 하루 두 번 총 구 분입니다. 단 구 분으로 백세 건강을 얻을 수 있어요. 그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평생 병원 한 번 안 간 비결이 뭐냐고들 물어봐요. 별거 없어요. 그냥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다리만 꾹꾹 눌러줬을 뿐이에요. 단순하죠? 근데 이 단순한 걸 칠십 년간 꾸준히 한 겁니다. 거기에 비밀이 있어요. 꾸준함입니다. 처음엔 귀찮을 거예요. 효과도 바로 안 나타나고요. 일주일 해도 별 차이 못 느낍니다. 근데 삼 주일째부터 달라져요. 몸이 가볍습니다. 소화가 잘 됩니다. 한 개월 지나면 확실히 압니다. 통증이 줄었어요. 삼 개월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요. 요즘 건강해 보여, 얼굴에 생기가 도네. 이런 얘기를 들을 겁니다. 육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병원 갈 일이 없어요. 약 먹을 일도 없고요. 일 년 후에는 여러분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 방법을 알려주고 있을 겁니다. 야, 이거 진짜 좋아. 나 이거 하고 인생 바뀌었어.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고 그 건강을 나눠주는 거요. 부산에 사시는 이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올해 팔십이 세세요. 오 년 전만 해도 걷기 힘드셨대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집안에서만 생활하셨어요. 손주들 보러 가고 싶어도 못 가셨죠. 계단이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족삼리를 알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처음 삼 개월은 정말 힘드셨대요. 효과가 안 보이니까 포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딸이 계속 격려했대요. 엄마, 그 할머니는 칠십 년 했잖아요. 우리도 좀 더 해봐요. 그래서 계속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무릎이 안 아픈 거예요. 처음엔 착각인 줄 알았대요. 근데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 좋았어요. 육 개월 후에는 동네 한 바퀴 돌 수 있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손주 보러 서울까지 갔어요. 지금은 매일 공원 산책을 다니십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내 인생에 다시 봄이 왔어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상관없어요. 시작하는 순간부터 몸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은 놀라운 자가치유 능력이 있거든요. 단지 그 스위치를 켜주기만 하면 돼요. 족삼리가 바로 그 스위치예요. 대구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도 계세요. 이분은 당뇨가 있으셨어요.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잘 안 떨어졌어요. 무릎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불면증도 있었죠. 전형적인 노인성 질환을 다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족삼리와 삼음교를 함께 누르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왔습니다. 처음엔 수면부터 좋아졌어요. 밤에 푹 자니까 피로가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소화도 좋아지더래요. 삼 개월 후에 혈당을 재봤는데 백오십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육 개월 후에는 백이십까지 내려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대요. 무슨 비결이 있으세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죠. 매일 다리만 꾹꾹 눌렀을 뿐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반신반의하시면서도 약을 줄여주셨어요. 지금은 약을 거의 안 드신대요. 무릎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자시고요. 이게 기적일까요? 아니에요. 과학입니다. 우리 몸은 원래 건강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단지 현대생활이 그 균형을 깨뜨린 거예요. 스트레스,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이런 것들이 기혈의 흐름을 막은 겁니다.
그걸 다시 뚫어주면 몸은 스스로 회복해요. 족삼리와 삼음교는 그 핵심 통로예요. 이 두 곳만 제대로 자극해주면 전신의 기혈이 돌기 시작합니다. 막혔던 수도관이 뚫리듯이 에너지가 콸콸 흐르는 거죠. 그러면 통증이 사라지고 소화가 좋아지고 잠도 잘 자게 돼요. 자연스러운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결정하세요. 앞으로도 계속 아프게 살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시간은 흘러갑니다. 일 년 후에는 어차피 일 년이 지나 있어요. 그때 건강해진 몸으로 있을 건가요? 아니면 지금보다 더 아픈 몸으로 있을 건가요? 지금 시작하면 일 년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활력이 넘쳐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있어요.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등산도 가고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어요. 손주들이랑 놀아줄 수도 있고요. 그게 진짜 삶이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사십 대에 무릎 아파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계단만 봐도 스트레스였어요. 여행 가자는 친구들 약속도 다 거절했죠. 창피했어요. 나 무릎 아파서 못 가 이렇게 말하기가요. 근데 족삼리를 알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삼 개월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육 개월 후에는 등산을 갔습니다. 일 년 후에는 제주도 올레길을 걸었어요. 친구들이 깜짝 놀랐죠. 너 무릎 안 아파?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나 이제 안 아파. 족삼리 누르거든. 그때 느꼈어요. 이 방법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겠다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어요. 통증 없이 자유롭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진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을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배우자랑 같이 하면 더 좋아요. 서로 눌러주면서 대화도 나누고요. 건강도 챙기고 정도 쌓는 거죠. 외롭지 않아요. 재미있어요. 습관도 쉽게 만들어지고요. 손주들한테도 알려주세요. 할머니가 이렇게 하면 건강해진대 하면서 같이 해보세요. 아이들도 신기해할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건강 습관을 배우게 돼요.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기억할 겁니다. 우리 할머니가 알려준 그 방법 하면서요. 친구들한테도 공유하세요. 같이 아픈 친구들 많잖아요. 그분들도 도와주세요. 야, 이거 진짜 좋아. 나 이거 하고 완전 좋아졌어. 그러면 친구들도 따라 할 거예요. 함께 건강해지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이웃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이야기 나누잖아요.
요즘 건강해 보이시네요. 비결이 뭐예요? 그럼 자신있게 말해주세요. 저 족삼리 누르고 있어요. 그러면 관심 가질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 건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주변도 건강해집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퍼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이 행복해지고, 친구들이 행복해지고, 이웃들이 행복해져요. 건강은 나눌수록 더 커지는 겁니다. 혼자만 알기엔 너무 아까운 정보잖아요. 정리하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족삼리 무릎 아래 손가락 네 개 내려간 곳. 매일 아침 저녁 삼 분씩 누르세요. 일주일에 삼 번은 뜸도 뜨고요. 저녁에는 삼음교도 함께 누르세요. 삼 개월은 꾸준히 하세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효과가 바로 안 나타나도 계속하세요. 여러분 몸은 분명히 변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일 뿐이지. 내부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호르몬 균형이 잡히고 있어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세요. 삼 주가 고비예요. 삼 주만 넘기면 습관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하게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족삼리를 누르게 되고요. 저녁에 자기 전에도 당연히 하게 돼요. 그렇게 일 년, 이 년, 십 년 하는 거예요. 그 할머니처럼 칠십 년 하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요. 칠십 대인데 오십 대처럼 건강한 모습, 팔십 대인데 육십 대처럼 활기찬 모습, 구십 대인데도 혼자 걷는 모습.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 할머니가 증명했잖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자기 전에 족삼리 삼 분 삼음교 삼 분 눌러보세요. 내일 아침에도 족삼리 삼 분 누르고요. 그게 시작이에요. 첫걸음이에요. 그 첫걸음이 여러분을 백세 건강으로 데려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족삼리 눌러보고 어땠는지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부모님께, 친구들에게요. 한 사람이라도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말이죠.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저처럼요. 저도 우연히 그 할머니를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여러분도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거예요. 오늘 족삼리 삼 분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고 그게 모여서 일 년 후에 건강이 되고 십 년 후에 건강이 되고 결국 백 세까지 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루 구 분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구 분도 투자 못 하시겠어요? 티비 보는 시간, 스마트폰 보는 시간, 구 분만 줄이세요. 그 구 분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내일부터 하겠다고 하면 영원히 안 하게 돼요. 지금 이 순간 영상 보면서 족삼리를 찾아보세요. 무릎 아래 손가락 네 개 내려간 곳 한번 눌러보세요. 찌릿한 느낌 드시죠? 그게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첫걸음을 뗐어요. 이제 매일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육 개월 후 저한테 감사 댓글 달아주세요. 족족삼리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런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도 주변에 알려주세요. 이 행복을 나눠주세요. 건강을 나눠주세요. 여러분, 백세 건강은 선택입니다. 아프게 살 것인가? 건강하게 살 것인가? 그 선택의 순간이 바로 지금이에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족삼리 삼 분, 삼음교 삼 분, 그게 전부예요. 그걸로 인생이 바뀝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화불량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 역시 간단한 혈자리 자극으로 해결되는 방법이에요. 구독하시면 알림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